안녕하세요. 범죄소년에서 어, 미혼모 효숙 역을 맡은 이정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일단 역할이 미혼모 역할에 시나리오에 표현된 그 내면 연기와 가끔씩 폭발되는 폭발적인 연기를 제가 십이 년 만에 다시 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도 많고 부담이 너무 많이 됐어요. 그래서 어, 처음에는 결정을 내리기가 굉장히 힘들었는데 감독님께서 끝까지 어, 굉장히 사회적으로 너무나 좋은 내용인 영화이기 때문에, 그러니까 저 역시 가정 환경이 안 좋은 곳에서 자랐기 때문에 저 역시 범죄소년 출신에 나중에 사회적인 보호를 잘 받지 못해서 그냥 사회적으로 방치가 돼버리니까 미혼모가 될 수밖에 없어져요. 세상에 버려지게 되고, 그러고 나중에 제가 낳은 아들을 만나게 되는데 십육 년 만에 이 아들 역시 저랑 똑같은 삶을 살고 있는 거죠. 똑같이 범죄소년에 저와 똑같이 어, 자신의 여자친구를 미혼모를 만들고, 그런 안 좋은 상황들이 이렇게 순환되고 반복되면서 어, 영화 촬영하는데 굉장히 마음이 아팠고요. 그리고
감독님께서 이 청소년에 관련된 영화를 많이 보여주시고 다큐멘터리도 많이 보여주시고 그리고 제가 범죄 소년들과 같이 어울리기도 했고, 그러니까 제가 나쁜 짓을 했다는 게 아니고요. <laughs> 어, 뭔가 같이 어울리고 뭘 하는지 뭘 어떻게 노는지 그런 걸 많이 관찰했던 것 같아요.
예.
어, 딱 보기에는 전혀 엄마 같지 않은 젊은 엄마랑 그다음에 아들이 만나서 벌어지는 얘기를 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 두 명이 만났을 때 그 이후에 어, 그들이 살아온 음, 역사가 어떻게 둘이서 만나서 풀어지고 화해하고 갈등하게 되는지 이런 식의 어, 영화를 생각했습니다.
자. 아, 귀여워요. 우리 영주는 대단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 예.